관련된 입장에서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한열 열사의 어머니 배은심 어머니가 남긴 유언 명심하고 있습니다. 민주유공자법 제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국회와 협조하고 관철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개관하는 민주화운동 기념관은 이러한 역사적 요구에 대한 우리의 응답입니다. 박종철 열사, 이한열 열사, 김근태 민청련 의장을 비롯하여 독재에 맞서 싸운 수많은 민주열사들의 아픔이 서려 있는 이곳 남영동 대공분실이 민주화운동 기념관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228 대구민주화운동, 38 대전민주의거, 3.15 의거, 4.19 혁명, 6.3 한일회담 반대운동, 삼선개헌 반대운동, 유신헌법 반대운동, 부마항쟁, 광주민주화운동, 인천 5.3 민주항쟁, 60항쟁까지 이어진 대한민국 민주화운동의 위대한 여정을 담아내었습니다. 민주화운동 기념관은 단순한 기념시설이 아닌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남영동 대공분실처럼 참혹한 어둠도 빛으로 걷어내실 국민의 위대함을 기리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구한 수많은 이들의 정신을 미래 세대에게 전할 소중한 민주주의의 산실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 국민과 자유와 인권, 민주와 평화라는 보편적 가치를 찾는 세계인들에게도 K민주주의를 보여주는 상징적 공간으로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민주주의는 특정 이념이나 진영의 전유물이 아니며 우리가 지켜나가야 할 소중한 자산이자 오직 우리의 힘으로 완성되는 제도입니다. 극단적이고 적대적인 갈등과 대립이 민주주의를 위기에 몰아넣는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 혹독하게 체험했습니다. 서로 다른 의견과 가치가 존중받고 다양성이 조화를 이루는 사회에서 민주주의는 더욱 건강하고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민주주의는 존중과 포용, 통합의 기반 위에서 보다 굳건해질 것입니다. 실패에서 성공의 열쇠를 찾고 역사에서 미래를 열어야 합니다. 민주주의를 지켜낸 고귀한 이 역사의 현장에서 1987년 6월의 정신과 2025년의 용기를 품고 함께 다짐합시다.